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안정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여러분께 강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일단은 지금 시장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가 않죠. 뭐 노란 봉투법이니, 그 다음 금투세니 뭐 이런 것 때문에, 그 다음 뭐 대주주 과세 이런 것 때문에 시장 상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뭐 미국 쪽 주가도 빠지면서 어, 전반적으로 우리 시장도 영향을 많이 받는 모습인데, 어찌됐건 코스피 코스닥 반등하려면 상승을 좀 견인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시점에서는 엘지엔솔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지금 뭐 반도체도 그렇고 바이오, 트럼프가 품목관세 부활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이차 전지 같은 경우는 흐름이 많이 무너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관세 이슈에서도 좀 자유로울 수밖에 없는 게, 중국 기업들 이제 탈중국으로 배제한다라고 했을 때 일본의 파나소닉 외에는 이 이차 전지 쪽에서는 경쟁 상대도 없을 뿐더러 탈중국화가 더 빨라질수록 K 배터리에 대한 위상은 높아질 수 있다. 반사 수혜를 엘지엔솔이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이번에 한미 정상회담 이십오 일 진행되잖아요. 그러니까 원전뿐만 아니라 뭐 조선, 그 다음 배터리, 반도체까지 다양한 부분에서 한미 관련된 협력을 공고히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차 전지 배터리 셀 기업 중에서 유일하게 엘지엔솔은 흑자 기조를 보여주고 있다. 일 분기부터 이어졌던 기업이 바로 엘지엔솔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어, 육조 원 규모죠. 육조 원 규모의 비밀유지 조약, 조약으로 공급사가 정해지진 않았지만 육조 규모의 요 엘에프피 배터리를 공급 계약 체결했는데, 시장에서는 이미 파다하게 테슬라에 육조 공급했다. 이런 내용이 기정사실화되고 있는 상황이고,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발표하진 않았습니다만 결국 테슬라에 육조로 공급하고 플러스 알파로 추가적으로 더 공급할 수 있어서 앞으로 실제 요 엘에프피 배터리 이에스에스에 들어가는 공급 물량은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테슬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에스에스 수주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최근에 전기차의 어떤 캐즘도 판매량이 서서히 증가하면서 저가형 모델 중심으로 전기차 판매량 늘어나고 있고, 유럽과 아시아에서도 전기차 판매량이 늘어나고 있는 시점이다 보니까 이 캐즘이 서서히 극복되는 거 아니냐, 이에스에스 쪽에서 늘고 아, 이차전지 이브이 쪽에서도 서서히 늘어나다 보니까 엘지엔솔의 배터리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북미 현지에서 배터리를 생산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관세 이슈에서 어떨까요? 북미 현지에 공장 있잖아요. 그러니까 관세에서도 이 트럼프가 미국에 공장 있는 기업들 관세 매기지 않겠다라고 밝혔기 때문에 관세에서도 자유로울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엘지엔솔을 주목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자, 기사를 보면 흑자 전환의 주가가 나름대로 그래도 우상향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섹터의 종목들 많이 무너졌는데, 근데 엘지엔솔은 이차전지 대표하는 종목이고 흑자 전환을 했기 때문에 이 분기 연속 우상향하고 있다. 그 다음에 테슬라 수주도 그렇고 이에스에스 쪽의 수요가 지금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자, 대규모 수주 기대감도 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분기 영업이익이 사천구백억이거든요. 그래서 영업이익을 거뒀다. 이렇게 적자를 기록했던 흐름을 끊었다라는 거. 그래서 전기차 캐즘으로 인한 불황을 극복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슈를 보면 지금 자, 이에스에스 분야가 지금 어떤 핵심 성장 동력이다라고 보는데 유월 말 기준 오십 기가와트를 상회하는 수주 잔고를 확보했거든요. 그래서 이에스에스용으로 다양한 엘에프피 제품 공급이 논의되고 있다. 전력망 프로젝트에 대해서도 이에스에스가 많이 들어가니까 여기에 엘에프피 배터리 납품하는 것도 수혜를 받을 수가 있다. 자, 그래서 내년에 이게 수요가 이에스에스 폭발하거든요. 올해 대비 육십 퍼센트나 성장하는 고성장세를 거둘 것으로 전망이 된다라는 거니까 이에스에스 쪽에서 실적을 거둘 것이다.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 탈중국화에도 수혜를 받을 수가 있다. 여기 보시면 자, 지금 대규모 감세안을 포함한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에 따라서 이 통상 불확실성이 줄어든 점은 긍정적으로 해석되는 전망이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국 거 안 쓰는 기조가 계속해서 확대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 그 대체제가 일본의 파나소닉 말고는 우리나라 배터리 삼 사밖에 없거든요. 북미 쪽, 유럽 쪽에서 배터리를 활용한다라고 했을 때 가장 핵심적인 종목인 엘지엔솔, 관세 이슈에서도 자유롭기 때문에 이 종목이 부각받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그래서 이에스에스 전기차 캐즘 완화로 삼 분기, 사 분기의 실적이 앞으로 더욱더 기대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완전히 바닥을 찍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주목하면 전고점 라인 충분히 돌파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일 차 목표가 사십이만 원까지, 지금 주가 삼십칠만 원이거든요. 엘지엔솔 여유 있게 좀 볼 수 있는 종목으로 지금 같은 시장에서 자, 바닥에서 turnaround 하는 종목을 잡아야 됩니다. 고점에 있는 거 잡기보다 이런 종목 주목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요. 엘지엔솔 강조를 좀 드려볼게요. 자, 그리고 제가 매일마다 하루에 한 종목, one day one pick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장 시작 전에 매일마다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지금 수익을 내고 있어요. 텔레그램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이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도 장 시작하기 전에 여덟 시 오십팔 분이죠. 피에스 일렉트로닉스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이 종목 보시면 어떻게 됐다? 급등이 나왔죠. 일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까지 급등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겼다라는 거. 자, 어제는요. 에이피알 실적 잘 나올 종목으로 기대가 된다. 그러면서 강조를 드렸고 오늘도 오르죠. 자, 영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까지 급등하면서 어제도 수익 냈다라는 거. 그 다음에 그 전날에는 마찬가지로 실적주로 에코프로 비엠 말씀을 드려서 팔월 오일 요날 영 퍼센트에서 십칠 퍼센트까지 급등하면서 확실하게 수익을 냈다라는 거예요. 자, 매일마다 장 초반에 여러분들 어떤 종목 나 매매해야 되지 고민이 되시잖아요. 하루에 한 종목 딱 집어드리고 있으니까 한 종목만 집중해서 아침에 수익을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팔월 사일에는 우양이라는 종목 냉동김밥 관련해서 드렸고 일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까지 수익이 났습니다. 그쵸? 그 다음 첫날 엔케이라는 종목 매일마다 지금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거든요. 팔월 일일 엔케이 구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까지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자, 매일마다 수익 내고 시작하면 여유가 생기거든요. 제가 그 전날부터 재료랑 이런 거 엄선해가지고 여러분 장 시작 전에 한 종목 딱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요 텔레그램 우리 구독자분들 무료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꼭 활용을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들어오시는 방법 어렵지 않아요. 위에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이구사공 삼이칠팔 번이거든요. 제 번호로 숫자 일 한 글자 딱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요. 요 원픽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 있는 이 텔레그램 링크를 바로 답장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꼭 활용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링크로 답장을 바로바로 공유 드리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나는 이거 텔레그램 좋은데 텔레그램 어떻게 설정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는 문자로 원픽 종목 받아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문자로도 보시다시피 원픽을 여러분들께 문자로도 장 시작 전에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제 번호 이구사공 삼이칠팔 번으로 나는 문자로 종목 받아보길 원한다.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거든요. 이러신 분들은 참여라고 참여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매일마다 원픽 종목 문자로 여러분께 공유를 바로바로 드리고 있습니다. 장전에 드리니까 뭐 매수하시든 안 하시든 이 종목 제가 드리는 거 꼭 한 번씩 어떤 종목인지 체크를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원픽 텔레그램에서 어떤 거 공유 드리고 있냐면요. 하루에 한두 종목 뜨는 강한 종목만 뜨는 검색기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도 에이치제이중공업, 그 다음에 아까 원픽으로 드린 피에스 일렉트로닉 강한 종목 딱 두 종목만 떠가지고 이 두 종목으로 수익을 냈거든요. 그래서 어떤 종목이 강한지 장 초반에 어떤 종목 나 매매해야 될지 고민이 되시잖아요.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여러분들 주목을 꼭 하시면 수익 내는데 도움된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종목들이 뜨지 않으니까 요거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나도 이 검색기 설정해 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 순서대로 그냥 뭐 기간 내 거래대금 이렇게 쳐서 여기에 이렇게 식을 만들면 되거든요. 이 순서대로 그냥 따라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해요. 그래서 검색기 설정 방법도 피디에프 파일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원픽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에 있는 제 번호로 숫자 일 한 글자 남겨주시면 하루에 많은 종목들이 뜨지 않는 요 검색기 피디에프 파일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한 번씩 활용을 하셔서 여러분들 것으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